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 긍정의 말이 인생을 바꾼 한 사람의 기적 같은 이야기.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현실을 봐. 말만 해선 아무것도 안 바뀌어. 하지만 진짜 그럴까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지금은 성공한 CEO이자 동기부여 강사로 활동 중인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름은 지민. 그는 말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뱉은 말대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잘 될 것이다. 지민은 평범한 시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가난한 집안 형편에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으로 가정을 돌보지 못했고 어머니는 식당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어린 시절 지민에게 행복이라는 단어는 TV 속에서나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우연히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듣게 된 말 한마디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됩니다. 지민아, 말에는 힘이 있어. 항상 좋은 말을 해봐. 나는 행복해. 나는 멋져. 나는 잘 될 거야. 그 말을 자꾸 하면 진짜 그렇게 돼. 처음엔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들렸지만 왠지 그날 이후로 지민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행복해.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웃을 수 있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현실 속에서 그 말들만이 지민에게 위안이었습니다. 누구보다 힘든 상황에서도 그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말했습니다. 지민아, 너는 분명히 멋진 사람이 될 거야. 말 한마디가 나를 살렸다. 중학생이 된 후 지민의 삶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아버지는 결국 가족을 떠났고 어머니는 병을 얻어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민은 신문 배달, 우유 배달, 편의점 아르바이트까지 하며 스스로 생활비를 벌어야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지민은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친구들이 너 진짜 불쌍하다 말할 때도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진짜 감사해. 이런 경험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 거야. 시험 성적이 나쁘게 나와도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돈이 없어 밥을 굶어도 그래도 내가 건강해서 다행이야. 오늘은 조금 굶고 내일은 더 맛있는 거 먹자. 이런 말들은 현실을 변화시키진 않았지만 그의 마음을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주었습니다. 말은 씨가 된다는 걸 깨달은 순간 지민은 자신을 믿었고 결국 장학금을 받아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생활 중에도 항상 긍정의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지하철에서 사람들과 부딪혀도 괜찮아요. 오늘도 멋진 하루예요. 교수님께 발표를 망쳐도 이번에 부족했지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요.
이런 모습에 처음엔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기도 했지만 점점 주변에선 지민이 옆에 있으면 힘이 난다, 왠지 웃게 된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3학년 때 그는 친구와 함께 창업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말도 안 되는 아이템이라는 평을 받았지만 지민은 팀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걸로 상 받고 언론에도 나올 거야. 결과는 정말 그랬습니다. 그들의 아이템은 전국 대학생 창업 경진대회에서 수상했고 언론 보도까지 나갔습니다. 나는 분명히 성공할 사람이다. 졸업 후 지민은 작은 마케팅 회사를 차렸습니다. 처음 1년은 전혀 돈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무실도 없었고 카페를 전전하며 일하고 잠은 고시원에서 잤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지민은 매일 아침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도 나는 성장한다. 나는 세상에 기여하는 존재다. 내 사업은 잘 되고 있다. 나는 고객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나는 이미 성공하고 있다. 이러한 자기암시는 그를 하루하루 움직이게 했고 결국 3년 만에 그의 회사는 20명의 직원을 두고 연매출 10억을 달성하는 중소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지민은 말합니다. 솔직히 나보다 똑똑한 사람은 많아요. 나보다 배경 좋은 사람도 넘쳐요. 하지만 나는 그 누구보다 내가 말하는 것을 믿었던 사람이었어요. 지금은 말의 힘을 전하는 사람으로 지금 지민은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각종 강연과 동기부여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의 강연은 항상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중 가장 많이 한 말이 뭐였나요? 힘들다, 짜증난다, 왜 나만 이래? 그런 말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조종하는 명령어입니다. 당신이 매일 뱉는 말이 결국 당신이 걷게 될 길을 결정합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지민의 이야기는 특별할 수도 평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가 가진 재능이나 능력이 우리와 전혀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는 늘 긍정의 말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현실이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절망뿐이라도 우리는 입을 열어 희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당신의 생각을 바꾸고 당신의 감정을 바꾸고 마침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거울 보며 외치기. 나는 오늘도 잘 될 거야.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이미 행복하다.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괜찮아. 이건 나를 더 성장시키는 과정이야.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위한 시간이다. 자기 전 감사 말하기.
오늘도 살아있어서 고맙다. 작은 기쁨을 누려서 행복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거야. 오늘 당신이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이끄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 지금 행복을 말하세요. 성공을 말하세요. 희망을 말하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입에서 시작됩니다.